오늘은 건강전을 부쳐보겠습니다. 먹으면 건강해져요. 밀가루가 아닌 메밀가루를 갖고 부칠 거예요. 집에 있는 갖은 야채 다 넣으면 돼요. 채는 좀 곱게 썰어주세요. 요새 채 못 쓸면 채칼 좋은 거 많더라고요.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볼에 담으세요. 이건 전분기가 있을수록 좋은 거니까 굳이 씻거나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당근. 당근은 조금만 넣을 거예요. 또 눈으로도 이뻐야 되니까요. 이렇게. 양파. 양파도 얇게 썰어서 조금 넣으셔야 돼요. 이 양파를 많이 넣게 되면 전을 부치고 나면 축축 처져요. 그래서 최대한 얇게 썰어서 조금만 넣어주세요. 애호박. 애호박은 이렇게 면을 쳐서 채를 썰 거예요. 이런 야채가 들어가면 전을 부쳐놓으면 달큰해요. 또 얇게 써세요. 오늘은 제일 중요한 게 이 물에다가 메밀가루를 넣어서 먼저 반죽을 할 거예요.
아, 평소에는 채에다가 바로 밀가루를 넣으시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메밀가루는 좀 있으면 불어요. 그래서 야채에다가 메밀가루를 넣어서 반죽을 하게 되면 나중에 전을 부쳐놓으면 전이 너무 두껍고 꺼덕꺼덕하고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물에 개어서 한다.
그렇죠.
이게 완전 중요한 팁이네요.
그렇죠.
메밀가루의 팁.
메밀가루의 팁. 메밀전을 이렇게 해갖고 바로 부치는 것보다 반죽을 해서 조금 뒀다가 그러면 농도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얘 되게 묽죠?
네.
좀 있으면 얘가 퍼져요. 조금 기다려 볼게요. 자, 여기다가 소금은 많이 넣지 말고 한 꼬집만 넣으세요. 야채가 워낙 달고 맛있어서 간이 안 맞아도 맛있어요. 이렇게 둬볼게요. 10분 지났잖아요. 이렇게 해볼게요. 약간 조금 더 떼족해진 것 같아요. 이래갖고 끈기가 있다니까 이게 밀가루하고 달리. 이래갖고 얘를 넣어요. 살살 잘 섞어요. 밀가루 같이 반죽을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그 메밀 떡같이 돼요. 꼭꼭 씹히고 부드러운 거 없이 이렇게. 처음에는 식용유를 조금만 넣으세요. 살짝 팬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야채를 올려요. 이건 얇게 구울수록 맛있어요.
센 불인가요?
그럼요, 선배. 그런 다음에 국물을 쑥 돌리세요. 반죽물을. 골고루 잘 피면 돼요. 꼭꼭꼭꼭 톡톡톡 두드리면서 누르면서. 메밀하고 들기름하고 정말 궁합이 잘 어울리잖아요.
맞아요.
맛이. 그러면 들기름을 조금만 싹 돌아가면서 부어주세요. 그리고 팬을 흔들으세요. 밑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메밀가루가 익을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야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거든요. 저는 자꾸만 앞뒤로 뒤집으면 실패해요. 제가 뒤집어 보겠습니다. 됐죠? 좀 기다리니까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는 거는 야채의 수분을 빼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 이렇게 흔들었는데 전이 안 흔들린다? 이거 안 익은 거예요? 이런 걸 막 뒤집으려고 하면 깨진다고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전이 움직이죠? 그럼 밑에가 다 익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주세요.
어우, 감자 익는 냄새가 엄청 좋네.
메밀전은 이렇게 얇아야 돼요. 그래야 맛있어요. 건강한 메밀 야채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름에 이렇게 야채 듬뿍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